안녕하세요, 옴스입니다. 오늘은 기업별 자소서 분석이 아닌 오랜만에 자소서 작성과 관련된 소재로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자소서를 쓸 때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소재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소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풀 건데요. 어떤 소재를 선택할 건지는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소재를 쓰라고 조언을 하는 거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소재의 다양성이나 개별적으로 갖고 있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고요. 다만 이 평가하는 입장, 보는 입장에서 아, 정말 봐도 봐도 별로다라고 싶은 그런 소재들이 있습니다. 한 5가지 정도를 제가 꼽아봤는데요. 이런 소재가 갖고 있는 한계성, 그리고 얼마나 비차별화를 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 될 수 있는지, 곧 이 소재를 쓰면은 남들과 똑같은 사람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겠죠. 5가지 소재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피해야 될 자소서 소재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수능 점수 올리기와 관련된 소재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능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서 1년이든 아니면 어떤 정해진 기간 동안 점수를 높게 올려서 원하는 결과를 낸 건 매우 좋습니다. 하지만 이건 대한민국 수험생들 모두가 직면하고 있는 문제고, 그렇게 정해진 기간 동안 열심히 노력해서 점수를 올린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어 점수가 잘 나오지 않았다, 그런데 몇 개월간 노력해서 영어 점수를 4등급에서 1등급으로 올렸다, 수학을 그렇게 올렸다, 언어를 그렇게 올렸다 라고 얘기해서 공감력을 크게 얻기가 힘듭니다. 대한민국 모든 수험생들이 해야 되는 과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그걸 똑같이 수행해서 점수를 올렸다, 보는 입장에서 설득력이 얼마나 있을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능 점수 올린 것이 여러분들이 너무 자랑스럽다면은 두 가지 접근을 좀 얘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는 만족을 시켜야 쓸 수 있다라는 건데요. 첫 번째, 정말 차별화된 공부법이 있었다. 그러니까 여러분만의 굉장히 그런 전략적이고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 있어서 그런 공부법을 통해서 짧은 시간 동안 아니면 정해진 기간 동안 점수를 올렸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그 구체적인 노하우를 구체적으로 풀어냄으로써 일부 차별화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점수를 정말 어마무지하게 올렸다. 그렇다고 한다면 좀 써볼 수 있습니다. 수학 8등급, 9등급에서 1등급으로 올렸다. 한 7등급까지 정도는 괜찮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수학을 4, 5등급에서 1등급으로 올렸다? 그런 사람들 많습니다. 그것 자체만으로 정말 설득력을 얻기가 어렵다라는 점 반드시 명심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가지 요건을 제가 제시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수능 점수 올리기와 하나로 묶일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학점 올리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군대에 다녀와서 혹은 1, 2학년 때 학점이 완전히 뭐 쌍권총을 맞았지만 정신을 차리고서 학점을 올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학점을 올렸다. 그냥 열심히 했다는 것뿐 아닙니까? 다른 사람들은 이미 기존부터 열심히 해가지고 평균적인 학점을 유지하고 있었을 텐데 뭐 뒤늦게 열심히 해서 내가 열심히 따라갔다라는 것 자체만으로 과연 얼마나 설득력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늦게 시작한 입장에서 그만큼을 따라가는 과정에서 되게 효율적으로 공부했다라는 부분, 어떻게 효율적으로 했는지 그렇게 보여준다면 그 부분이 일부 차별화는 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로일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편입 경험입니다. 편입 경험. 이것도 정말들 많이 쓰세요. 여러분들이 편입 준비하는 거 어렵죠. 영어 공부도 하랴, 그리고 뭐 각종 뭐 여러 가지 이 학원 다니면서 준비할 것들이 많은데 그게 여러분들이 힘들었던 감정인 건 알겠지만 편입 자체를 보고서 우리가 뭘 평가를 할 수 있을까요? 그냥 잘했네입니다. 편입 준비를 하기 위해서 뭐 온갖 어려움과 시기와 뭐 그런 인고의 시간을 버텨냈다? 이미 수험 생활을 하면서 다 버텼던 그런 인고의 생활인데 그거 조금 한 번 더 겪었다라는 것만으로 차별화는 어렵습니다. 사실 앞에서 언급했던 수능 점수 올리기, 학점 올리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고생했던 시간의 기억 때문에 여러분들이 쓰는 건 이해하지만 보는 입장에서는 딱히 평가할 만한 요소가 없고 차별화가 매우 어려운 소재다. 반드시 피해야 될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바로 스피치 능력 향상. 제가 발음을 좀 굴렸는데요. 굴린 이유가 여러분들이 이걸 너무 많이 얘기해서 제가 질려버려서 그렇습니다. 뭐 소위 말해서 이거죠. 발표 울렁증 극복인데요. 여러분들이 뭐 항상 자소서를 이렇게 쓸 거예요. 사람들 앞에만 서면 발표를 하지 못하고 항상 떨려서 우물쭈물했다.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했다. 나의 의견을 뚜렷하게 얘기하고 싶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 뭔지 아세요? 열심히 그때부터 발표 동아리에 나갔고 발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참여했고 타인의 앞에서 열심히 얘기하기에 앞서서 줄줄줄줄줄 완벽한 암기를 통해 연습한 결과 스피치를 완벽하게 했다. 딱 요거죠. 그거 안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발표 울렁증 누구나 어느 정도는 있고요. 그리고 그거 극복하기 위해서 혹은 그 발표 기회 자체를 좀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들 많을 거예요. 그럼 발표를 못하게 됐다가 잘하게 된 것만 가지고서 우리가 어떻게 평가를 해야 되죠? 야, 너 정말 못했었는데 잘한다고? 야, 대단하다. 라고 얘기하면은 우리가 그렇게 이해를 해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스피치 능력을 향상시켰다라는 걸 정말 보여주고 싶으면 뭘 해야 되냐면 그 훈련의 과정을 정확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냥 노력이 아니에요. 그냥 열심히 노력이 아니라 정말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방법론들을 얘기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것과 함께 내가 갖춘 스피치 능력 자체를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예를 들면 어떤 A라는 프로젝트를 스피치하기 위해서 어떤 스피치 기획을 하게 되었으며 발표의 흐름은 어떻게 짰고 발표를 하는 과정에서 어떤 전략을 갖고 청중의 참여를 유도하려고 하였으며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췄고 어떻게 발표를 잘 시연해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다라는 식으로 그 발표 과정 자체를 보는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어떻게 발표를 했구나 라는 걸 볼 수 있게끔 드러내줘야 그걸 가지고서 발표 능력을 조금 공감할 수 있을까 말까입니다. 여러분이 뭐 하루에 10시간씩 스피치 준비를 1년 동안 해서 스피치 능력 향상시켰다? 그 신뢰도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스피치 능력이 글로 전달이 된다고 한다면 보는 사람이 납득을 하겠죠. 그 실력 자체를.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해서 울렁증을 극복했다. 발표 동아리, 발표 기회를 획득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인 결과 변화할 수 있었다와 같은 피상적인 얘기로 여러분들이 변화했다라는 걸 상대방이 믿을 거라고 제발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번째 스피치 능력 향상, 정말 많이들 쓰는 소재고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안 썼으면 좋겠는 소재 중에 하나입니다. 차별화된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바로 외국 생활 그리고 외국 문화 적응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린 시절 외국에서 뭐 조기 유학 때문에 살면서 뭐 살았던 경험, 내지는 교환학생이나 어학연수 때문에 해외 특정 국가로 떠나서 거기서 적응하기 위해 노력했던 경험. 이거 외국에서 살았던 분들 중에 안 힘들었던 분 있나요? 저는 물론 외국에 가서 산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살았던 분들은 다 이구동성을 하는 얘기가 있어요. 현지 문화에 적응하느라 힘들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우리나라도 아니고 말도 안 통하는 곳에서 언어 배워가면서 현지에 맞는 입맛 아니면 생활 방식에 적응해가는 과정, 모두가 겪는 어려움 아닌가요? 근데 이걸 가지고서 너무 과장을 해서 씁니다. 도전이었다고. 여러분들이 힘들었다는 게 거짓말이라는 의미가 아니라 이 소재 자체가 보는 입장에서 얼마나 차별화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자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외국 생활을 힘들었지만 그걸 꾹꾹 참고서 결국에 잘 견뎌냈어요. 그걸 듣는 인사 담당자는 뭘 갖고 판단해야 될까요? 아, 얘는 잘 참는 애구나? 아니죠. 정말 여러분들이 글로벌 역량이나 현지 문화에 대한 적응력을 보여주고 싶다면 어떻게 빠르게 잘 적응할 수 있었는지를 보여줘야지, 거기서 느꼈던 어려움과 힘들고 막막하고 두려웠던 그런 감정을 잔뜩 설명하면서 하지만 이겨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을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기서 적응하면서 이 적응했던 방식도 항상 다 똑같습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야겠다고 생각해서 외국인 친구들한테 먼저 말도 걸고 동아리도 들어가고 걔네들이 좋아할 만한 것도 먼저 가서 한국의 어떤 문화도 던져주고 그렇게 친해지면서 결국에는 그런 마음의 장벽이 사르르르 녹아내리고 여러분들은 거기서 현지인들과 잘 즐겁게 놀면서 완벽하게 적응하고 문화에 대한 포용력과 그런 다양성을 이해하고 왔다고 똑같이 얘기할 거잖아요. 이게 보는 입장에서 얼마나 공감이 가겠냐라는 거죠.
자, 특히나 회사에 있는 인사 담당자들은 여러분들을 뽑는 이유가 일을 시키려고 뽑는 거지 여러분들의 그런 외국 문화 적응기나 이런 게 궁금한 게 아닙니다. 외국 생활에 대한 여러분들의 관점을 보여주고 얼마나 효과적으로 외국인들과 예를 들면 문화를 나누고 구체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지 그 세부적인 내용을 보여줘야죠. 감정을 보여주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환학생을 떠난 나라가 있다면 그 나라만의 문화, 경제, 정치 아니면 사회에 대해서 느낀 점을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현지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그런 이 현지에 있는 친구들과 굉장히 깊이 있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들을 나누고 거기서 느낀 점이 무엇인지를 얘기해줘야지 적응하느라 힘들었고 막막했고 답답했던 것들을 이겨낸 것만 가지고서는 보는 입장에서 전혀 설득력이 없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바로 여러분들이 예상하셨겠지만 군대, 밀리터리 경험입니다. 왜 안 나오냐라고 생각했을 텐데요. 정말 군대 경험은 웬만하면 안 쓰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뭔지 아시나요? 전 사실 이 특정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군대 경험을 제가 먼저 쓰자고 얘기를 하는 케이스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래서 롯데 합격하신 지원자분 중에 한 분은 군대 경험 거기다 잔뜩 썼고요. 다른 곳도 썼고, 그리고 서류 합격률도 괜찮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롯데 최종 합격까지 했었던 분이 있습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쓰지 말라는 이유부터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대부분 군대 경험을 여러분들이 쓰는 이 소재 중에 하나가 뭐냐면 힘든 거 이겨낸 거. 물론 여러분이 겪었던 그 부대가 굉장히 부조리고 굉장히 하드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군대라는 것 자체가 뭐 본인이 겪는 감정이 중요한가요? 아니면 군대를 가는 모든 사람들이, 모든 장병들이 겪는 어려움과 감정이 중요할까요? 후자가 아닐까요? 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이 그 어렵고 되게 답답한 상황을 이겨냈다라는 것 자체가 설득력 있게 들리기가 어려워요. 수험생활과 똑같습니다. 모두가 겪는 수험생활에서 모두가 열심히 하고 있는 와중에 내가 열심히 해서 점수를 올렸다라고 하는 게 과연 얼마나 설득력이 있냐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힘든 거 이겨낸 것 자체는 그렇게 의미가 없고요. 두 번째로는 리더십입니다. 여러분들이 분대장으로서 혹은 특히 장교 지원자분들이 항상 이런 얘기를 많이 쓰는데요. 그런 어떤 소대장으로서 이 장병들을 이끌면서 말 안 들었다 이거야. 처음에는 항상 이 똑같은 패턴입니다. 뭐 중군 안방이고 부대 점수도 개판이고 훈련도 제대로 안 하고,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솔선수범합니다. 장병들을 하나씩 하나씩 불러서 어려움을 물어보고요. 듣고요. 애로사항을 듣고 처리해주고 솔선수범을 하는 거죠. 어려운 일을 나서서 하고. 어떻게 됐을까요? 장병들이 감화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소대장님의 혹은 분대장의 노력을 보고 감동을 받아서 그때부터 변화하기 시작하는 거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서로 간에 협업을 하면서 갑자기 1등 분대, 1등 소대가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 영화 속에나 등장할 만한 소재로 여러분들이 이런 리더십을 가지고 맨날 이야기 쓰는데 공감이 전혀 안 갑니다. 어떻게 모든 부대들은 다 그렇게 형편없고 여러분들이 가는 분대는 그렇게 확실하게 변화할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한 건 맞는데 보는 입장에서 공감이 안 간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리더십으로 쓰실 거면 절대 안 쓰는 게 좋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러면은 군대 경험을 써도 되겠다라고 했던 분은 어떤 소재였을까? 정말 그 군대에서만 본인이 담당할 수 있었던 특수한 경험, 그리고 또는 그 경험 속에서 본인이 느꼈던 바가 정말 뚜렷한 지원자 같은 경우에 제가 쓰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정말 큰 이 규모의 그 연대 규모의 이 부대에서 이 PX를 운영한 경험이 있는 지원자가 있었어요. 월 매출이 5천만 원을 넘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면 엄청나게 큰 이 매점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거기서 겪었던 일 자체가 분명히 제가 봤을 때는 편의점의 영업관리나 아니면 이런 점포 운영관리에서 하는 업무를 똑같이 수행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거기서 수행했던 업무, 운영했던 점포, 그리고 관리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그냥 적극적으로 제가 드러내고 쓰자고 얘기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본인이 겪은 경험 자체가 정말 좀 차별화되어 있고 그 경험을 통해 느낀 바가 확실하다면 저는 군대 경험 안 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롯데에서도 군대 경험 써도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알바 경험 써도 좋다고 얘기했고 뭐든 써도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뭐가 중요하냐? 본인이 분명하게 느낀 바가 중요하고 그 이야기가 남들 쓰는 것처럼 힘든 거 이겨냈다, 리더십을 보였다라는 뻔한 얘기가 아니면은 눈에 들어옵니다. 중요한 건 군대냐 학점이냐 뭐냐가 아니에요. 그 내용 자체가 다른 사람들과 다른 접근이냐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SK에서도 분명히 이제 군대 얘기 되도록 안 썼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뻔합니다. 다 이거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저한테도 유튜브 댓글로 질문사항 남겨준 걸 보면 그런 장교 경험을 통해 리더십 같은 거 드러내도 되겠냐 이러는 건데, 아, 뻔합니다. 안 봐도 이미 벌써 알 것 같아요. 그래서 SK도 쓰지 말라는 거고, 정 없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려면 써라라고 거기서 얘기했던 이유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군대 경험을 쓰냐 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차별화된 경험이 중요하다라는 거 좀 생각하시고요. 요 5가지 소재 여러분들이 디테일하게 정말 차별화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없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그 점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자소 쓸 때 자신의 소재가 정말 차별화가 될 수 있는지 없는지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그냥 아예 그냥 이 소재만으로 걸러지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많이 남겨주시고, 그리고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